두근두근 두근두근. 안녕, 라사의 꽈꽈베베야. 곧 있을 디렉터님의 라이브 방송이 너무 기대돼. 그래서 이거저거 망상하다가 준비해봤어. 라이브 방송 희망편, 절망편. 안녕, 데브캣의 롤롤이야. 준비한 거 쌀라쌀라, 앞으로의 계획 쌀라쌀라. 어, 질문이 있네요. 답변해볼까요? 패션 세 번째 슬롯 언제 열어주시나요? 관련해서 쌀라쌀라 쌀라쌀라.
바이스 일괄 존버.
어, 그것도 쌀라쌀라 쌀라쌀라. 가방 무게 감당 안 되는데. 가방은요, 쌀라쌀라 쌀라쌀라. 유튜브에 검색해도 공식 채널 안 뜸. 아, 그거는 홍보팀이 말이죠. 쌀라쌀라 쌀라쌀라. 희망편 뜨끈한 고봉밥 소통과 함께 유저들을 만족시키고 라방을 종료하였다. 안녕, 롤롤이야. 음, 어디 채팅 좀 볼까? 나가 죽어. 아, 저분 강퇴 좀 해주세요. 우우 왕게임 저분도 강퇴해주시고요. 아, 뭐라는 거야. 저분도 강퇴해주세요. 더 이상 라이브 방송은 어렵겠네요. 이만 마치겠습니다. 저희 마비노기 모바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절망편 악성이랑 싸우다가 소통 안하고 퇴근. 어때 얘들아? 이번에 라이브 방송 기다리고 있니? 난 너무 기다리고 있어. 고봉밥 소통하고 갔으면 좋겠다. 아님 말고. 그럼 안녕.